오늘은 조금 까다롭고 음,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단풍나무를 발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겨울에 씨앗을 채취했고요. 어, 나무의 특성이나 종류, 그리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인터넷 검색하시면 잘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단풍나무는 발아 성공률이 좀 낮아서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발아시키도록 할 건데요. 씨앗은 최대한 많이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첫 번째 발아 방법은 저온 숙성, 그리고 두 번째는 노지 발아. 그거를 이렇게 약간 제 나름대로 방법으로 한번 발아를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물에 담궈서 냉동고 그리고 냉장고를 번갈아 가면서 보관했던 씨앗입니다. 냉동고에 약 한 삼십 일 정도, 냉장고에서는 한 십 일 정도 그렇게 두었어요. 어, 물은 버려주시고요. 씨앗이 물을 많이 머금어서 뭐 처음보다는 좀 통통해진 것 같습니다. 이제 씨앗을 조금 넓은 플라스틱 용기에 덜어주고요. 씨앗을 감싸고 있는 딱딱한 껍질, 어, 그걸 손으로 벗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물에 많이 불어 있어서, 음, 잘 벗겨지실 거예요. 어, 원래는 물에 불어 있어 껍질을 벗겨주지 않아도 되지만 어떤 모양인지 여러분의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, 하는 겁니다. 여러분은 다음 단계 그냥 껍질 벗기지 마시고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셔도 되니까요. 참고만 해주세요. 통나무는 발아 성공률이 낮아서 배지 발아는 좀 어렵고요. 어, 노지 발아 방법으로 할 건데 약간 제 방식대로 변형했습니다. 일단 배양토에 단풍 씨앗을 전부 얇게 심어주세요. 너무 깊게 심지 마시고 씨앗을 흙으로 살짝 덮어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그렇게 해주시고, 음, 이제 중요한 온도 유지 그리고 습도 유지인데, 여름에 날씨가 너무 더워서 발아가 좀 어렵습니다. 그러니 최대한 어둡고 신선한 곳에 두시길 바랍니다. 보통 한 온도가 십팔 도, 이십 도 정도 이내면 좋을 것 같아요. 십오 일 정도가 지났습니다. 씨앗이 발아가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흙을 조심히 걷어주시고요. 음, 발아가 과연 됐을까 되게 궁금합니다. 오, 발아가 됐네요. 이거, 이거 보이시죠? 어, 다른 것도 한번 찾아볼게요. 다른 건 안 된 것 같습니다. 발아 성공률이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, 좀 아쉽지만, 어, 이번에는 하나만 발아가 되었습니다. 보시면 아주 건강하게 뿌리가 나온 게 보이시죠? 발아가 된 건 뿌리가 다치지 않게 다시 심어 주시고요. 이제부터는 흙이 마르면 안 되니까 흙 상태는, 흙 상태는 항상 촉촉한 상태를 유지시켜 주시기 바랍니다. 성장하는 과정은 다음 편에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